Wow.
야, 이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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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Picheaven.
아, including
생각보다 비싸서 저희
고민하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보는 걸로. 오, 멋있긴 하네.
아, 여기서 오케이, 가자. 이 정도면 뭐.
노미.
안녕하세요. 지금 기다리면서 음료 두 잔을 받았습니다. 하나는 무설탕 아이스티, 하나는 레몬티. 삼백만 루피아, 그러니까 삼백 루피아라고 들어서 discount 해달라고 하니까 안 해줬어요. 근데 인터넷에 보니까 Klook 들어가니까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거야. 이거 보여줬더니 갑자기 아, 그러면 우리 그냥 Klook 사지 말고 이거 오십 퍼센트 할인해줄게 하면서 갑자기 이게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는 기적. 드레스 빌리기로 했어요. 백오십까지 해서 삼백이십오. 하나로 하면 드레스 포함 이만 칠천육백 원 정도. 그래, 이 정도가 합리적이지.
어. 아까 사십오 달러여가지고 너무 비싸서.
거기에 옷 이백오십. This one best color. This one? Okay, I will take it. 가장 인기라는 레드 컬러를
Chinese 같은데.
네?
Chinese 같은데요?
Korean이에요, Korean.
Picheaven or Picheaven.
다 버렸어!
우와.
완전 프로페셔널해.
새둥지 같아. 다음 코스. 드디어 baliswing. 무섭긴 하겠다. 와, 이런 느낌일 거 아니야. 오, 오, 돌. 아, 이런 큰 돌을 또 어디서 구했을까? 닦아도 주시고. 근데 문신 엄청 무서운, 무서운 문.
어. 무섭습니다. 팔뚝이 너무 두꺼워서 팔이 숨겨야 해요. 팔 숨겨졌나요?
지워주시고, 다 하시는구나.
우와, 장난 아니야!
Video.
Oh my God!
Enjoy, relax.
네, 그만!
아.
그만, 그만이라!
오.
와, 안녕!
몇 분 걸렸어?
오십 분 걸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지금 팔뚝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근데 이 아이폰을 이렇게 해서 반사되는 거 찍으니까 너무 예쁘다. 난 이게 물인 줄 알았거든? 피치븐에 와서 어, 이 스윙, baliswing 찍었고요. 진짜 생각보다 훨씬 더 좋았습니다. 일단 거의 사진을 오십 분 동안 찍어주세요. 포토 스팟도 한 다섯 개 정도 되고요. 핸드폰 두 개 있으면 좋아요. 하나는 일반 카메라, 하나는 어플로 찍어서 같이 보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추천 다섯 개!
추천 다섯 개요.
아니, 별 다섯 개만 주면 추천 다섯 개. 추천 백 점.